뒤에 뒤에만 민정형입니다 아, GMA? GMA? 아, 민정령입니다, 아, <웃음> 아 <웃음> 아유, 우리 진짜 막내죠? 그렇 <laughs> <laughs> 우리 메이킹 필름에 있게 이제 이러다 당황 한번 하면 이거 아시죠? 얼굴에 고 그렇죠. 그 안 돼요. 이제부터 제 겁니다. 아, 봐주고 요 <laughs> 아, 금방 적응되실 거예요. 맥시아. 아, 맥시아. 어, 오, 어, 오, 오늘의 오, 아, 아. 아. 어때요? 와. 귀여워요. 아우 사랑해요. <laughs> 오늘 세게 한대맞으신 맞아요 <laughs> 세게 한 대가 아니라 세게 열대입니다. 열대요? 어? 네, 훨씬 많다. 저희의 남주. 열대요. 열대 안녕. 아, 아, 어. 어, 안녕 와, 정원빵 외모가 그대로워 뒤집어. 너무 좋다. 와, 여혼 없다. 괜다 되겠다. 메이크업 받고 계십니다. 어. 어어 비비. 칠 개월 잠 신나신 한 분. 유주, 공유야. 유주, 공유야. 유 어, 공유. 알어 약간. 광고 들어오나요? 장면이다. <laughs> <laughs> 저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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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먹겠습니다. <laughs> 아 맞다 저아 이거 하고 싶었어요. <laughs> 어? 잘못됐다. 조명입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아, 네. 아니, 이쪽도 되게 맛있게 뭔가를 드시고 계셔요. 엄청난 분단! <laughs> 역시 최고의 메이크업!

중학성있어있어 어? 어? 여기 고딩 아닌 고딩 있어요. <laughs> 고딩 아닌 고딩은 <laughs> 대학생들? 아니 늙... 중딩이요. <laughs> 늙었네 어? <laughs> 이런 적이 없는데? <없네? 웃음> 오빠가 지금 아, 유딩 어때요, 유딩 <laughs> 고, 고 고집에 오고 야 되나? 딩! 구구단으로 맞아. 구구단. 구구단, 구을외장 구구단을 외장 <해봐야죠, 구구단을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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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구! 18. <laughs> 어? 극한 <또, 웃음> <멕한> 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밝아. 네. 아, 아, 그 조명 와. 받으면 오? 이렇게 잘 아, 나옵니다. 행복하네요. 아, 전에 했던 마이닝 플랜이 제가 좀잘잘 많이 달라 보일 거예요. 지금은 좀잘생겼어요 네. 안녕. 네, 실 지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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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요 안녕. 우리 혈이 배우님이지 아 만들어 주지 아니 그려 주지 그려 주시고 선물해 주신 맛있는 쿠키와 함께 이렇게 사랑하는 그림을 언니 어야이슨이요아 체험 체험 아체험인아 미연 쪽 사진들 맞춰 세 이렇게 다리를 바꾸려는 아 바꾸고 싶었어 아,